네, 안녕하세요. 흑백바둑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대국은 시월 십육일에 두어졌던 여자바둑리그 십팔 라운드 김경은 오 단과 스미레 사 단의 대국인데요. 자, 이 바둑 이제 여자바둑리그가 무르익어 가는 가운데 굉장히 중요한 바둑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 바둑 내용 자체도 초대형 바꿔치기가 진행이 되면서 알 수 없는 승부가 종반전까지 이어졌는데 어떻게 되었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시죠. 네, 김경은 오 단이 흑이고 스미레 사 단이 백이었습니다. 자, 초반은 화점, 화점, 양화점으로 서로 무난하게 시작을 했고요. 자, 여기서 흑은 뭐 걸쳐가거나 삼삼이 들어가는 게 일반적인 포석 진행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막아가자 두어가고, 자, 날일자로 두었을 때 김경은 오 단이 이곳을 붙여갑니다. 자, 이 수의 의도는 여기를 백이 젖히고 굉장히 어려운 인공지능 정석이 나왔을 때 이 변화 자체가 자신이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진행을 해두고 이제 백의 선택이 날일자 또는 여기 아니면 이런 식으로 다가가는 수, 여기 붙인 수, 굉장히 다양한 변화가 있거든요. 이제 입맛에 맞게 선택을 하면 되겠지만 이 변화가 백이 어딜 두든 간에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자신이 없다면 이 붙이는 수를 함부로 두지 못하는데요. 네, 저도 이제 가끔 아마추어 시합을 나가면은 이제 네, 요 붙이는 수는 조금 잘 꺼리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너무 변화가 복잡하기 때문에 초반부터 아무래도 네, 공부가 돼 있지 않다면 어려운 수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일단 붙여가자 스미레 사 단도 뻗어가면서 가장 쉬운 선택을 했습니다. 자, 선수를 잡은 김경은 오 단 이곳을 굳혀가고요. 스미레 사 단 네, 눈목자를 두어가는데 눈목자는 이제 귀 쪽을 삼삼 들어가게 된다면 이거는 잡을 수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겠죠. 네, 항상 잡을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됐을 때 이 귀보다는 변 쪽을 조금 더 중시하겠다, 그런 의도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뭐 눈목자로 두었을 때 흑이 예를 들어서 어깨 짚고 실전처럼 두게 된다면 나중에는 날일자보다는 확실히 지켜가는 자세가 나쁘지 않겠죠. 그래서 스미레 사 단의 감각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어깨 짚어서 뛰어나가자 스미레 사 단도 다시 한번 어깨를 짚어갑니다. 자, 이 수가 이제 인공지능 이후로 어깨 짚는 수가 굉장히 많이 두어지고 있는데 뭐 이 좌상 쪽도 그렇고요, 이 우상 쪽도 그렇고요. 어쨌든 밀리고 이런 식으로 뛰어가면서 행마를 잡아갔을 때 나쁘지 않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깨 짚는 수 그냥 어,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언제 어깨 짚어야 된다 이런 거에 대한 따로 그런 건 없, 정해진 건 없지만 이렇게 초반부터도 어깨 짚어가면서 상대방에게 실리를 주는 것 같지만 이 중앙 쪽에 배석들을 쌓아두게 된다면 중앙 쪽의 주도권 자체가 달라지기 때문에 자주 둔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어깨 짚어가자 김경은 오 단, 네, 위쪽으로 밀어 올렸고요. 자, 뛰어가고 있죠. 뛰어갈 때 이곳을 갈라쳐 가는데, 자, 이 수의 의도는 이제 만약에 백이 이런 식으로 지키면 상변 쪽이 커지는 것도 방비를 하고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좌변부터 나와 있던 흑돌들과도 응원군이 되면서 연결을 해갈 수 있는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백의 진영도 깨고 흑의 돌도 간접적으로 보강하는 그런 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어가자 스미레 사단도 눈목자로 압박을 하고요. 아유, 죄송합니다. 자, 들어가니까 네, 김경은 오 단도 바로 다가가고 있어요. 이제 흑의 생각은 이 돌이 어, 조금은 약하지 않냐 이렇게 물어보는 수라고 볼 수 있겠죠. 왜냐하면은 백이 다른 곳을 두게 되면 여기만 끼워 이어도 잇기가 애매합니다. 왜냐하면 건너 붙이면서 이런 식으로 조금 무식하게 공격을 하면서 이득을 보자고 할 수도 있겠죠. 전투를 이어가면서. 자, 그래서 백도 약간은 이 간격이 신경 쓰이는 장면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하나 들어가 놓고 뛰어갈 때 이곳을 일단 두 칸 벌리면서 선수로 어쨌든 어, 안정적인 모양을 취해 두고요. 자, 그 다음에 우상 쪽을 붙여가는데, 자, 여기서 김경은 오 단이 발끈하면서 여기를 젖혀가는데, 아, 여기를 젖히고 이제 끊어갔는데요. 자, 이 수로는 그냥 네, 뒤쪽을 받아두고 젖힐 때 뭐 이런 식으로 늘거나 아니면은 여기 단수치고 이런 식으로 붙여가는 것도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자, 그것도 아니면 이 장면에서 끊어가면서 발끈한 수로는 조금 수순이 미스가 있었다 볼 수 있어요. 그냥 여길 젖히고 끊을 때 단수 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뻗어가면서 두었다면은 어쨌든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게 조금 싫었던 것 같은데, 흑의 귀의 실리가 어, 크기 때문에 이것도 흑이 불만이 있을 수는 없는 장면입니다. 자, 그런데 이 안쪽을 먼저 젖히고 끊어가는 수가 어, 살짝은 무리였다는 평가예요. 자, 백이 늘자 여기서 실전은 단수치고 그냥 호구 쳐서 지키는데 뭔가 흑이 당한 모양이죠. 두터운 형태에서 더 두터워져 봤자 크게 의미는 없는 자리예요. 그래서 김경은 오 단도 이 장면에서라도 어쨌든 두어 간 대로 반발을 하고 싶었겠지만 이렇게 둔다면은 귀 쪽의 실리를 다 뺏기기 때문에 이것 역시 흑의 불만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정수는 이 바깥쪽을 먼저 젖히고 뻗어가면서 귀 쪽의 실리를 차지하는 게 더 좋았겠지만 김경은 오 단의 판단 미스가 등장을 하면서 어쨌든 부분적으로는 스미레 사 단이 어 굉장히 집으로 득을 봤다 볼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 이제 스미레 사 단 확실히 백돌이 득을 보고 약간은 두터워졌기 때문에 모자 씌워가면서 역공을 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수로 뭐 인공지능은 그냥 두텁게 막아두면서 두더라도 나쁘지 않다는 뜻인데 스미레 사 단 공격적인 기풍을 가지고 있죠. 자, 바로 모자 씌워가면서 공격을 하고요.
자, 이제 흑도 뭐 잡힐 수는 없기 때문에 빠져나오지만 이런 기대기 전법을 통해서 스미레 사단이 야금야금 득을 보고 있어요. 자, 여기를 뻗으면 이제 끼워 있는 수를 선수 교환하고 막아가는 순간 이 우변 쪽의 흑돌들이 역으로 백의 세력에 갇히게 되면서 좋은 싸움을 할 수가 없겠죠. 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밀어갈 수밖에 없는데 젖히고 이렇게 호구 쳐서 젖히고 네, 뻗을 때 막아서 두는 순간 뭔가 이 우하귀 쪽, 이 접바둑을 두시다 보면 굉장히 많이 보셨을 그런 모양인데 이 삼삼 들어가는 맛이 너무 신경 쓰여요. 그렇다고 이 우변 쪽 돌을 그냥 방치하고 둘 수는 없는 바둑이죠. 그래서 김경은 오단도 오히려 한 번 더 역습을 가하면서 전투를 이끌어가는 선택을 하는데, 자, 이 수가 물론 바둑이 조금 나쁘다고 생각한 김경은 오단의 강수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여기서 승부를 스미레 사단이 끝낼 수가 있었어요. 자, 젖혀가고 스미레 사단 그냥 쉬어가면서 실전 진행을 보시면은 이 두 점이 잡히고 후수로 연결해가는 선택을 했는데, 자, 어떻게 두었다면 좋았냐면 이 장면에서 장문이 아니라 여기를 밀고요. 둘 때 나갑니다. 젖히는 수는 끊겨서 이 네 점이 축으로 잡혀버리죠. 그래서 나갈 수밖에 없을 때 그 다음에 연결을 해둬요. 자, 이렇게 두고 보면은 이 흑돌 다섯 점도 요석이기 때문에 잡힐 수는 없어요. 그런데 활용을 많이 당했죠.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나가면은 젖히고 끼워가고 두게 되면서 이 흑돌들이 몇 발 도망가지 못하고 끊기는 자세가 나오고요. 흑 입장에서 뭐 상변 쪽을 이런 식으로 다 통째로 잡을 수 있다면 좋겠지만 이 백돌이 뭐 잡힐 돌이 아닙니다. 굉장히 탄력이 많은 돌이죠. 뭐 어떻게 두더라도 잡히기가 쉽지 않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바꿔치기 자체는 백이 확실히 큰 이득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그렇다면 흑도 이 장면에서 중앙 쪽을 뻗으면서 이 활용 수단들을 다 없앨 수는 있지만 백이 이곳 이곳을 꼽으려고 한다면 역시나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우하 쪽은 항상 삼삼이 남아 있습니다. 삼삼에 들어가면은 뭐 지금 당장 수는 나지 않겠지만 뭐 이 흑돌이 잡히고 그러진 않겠지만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을 때 백돌들이 오고요. 뭐 흑이 빠져나간다고 해도 그 다음에 삼삼이 들어가면은 이거는 모양 자체가 흑이 말이 안 되는 형태가 되겠죠. 뭐 젖히고 이런 식으로 여기도 두기 힘들 것 같아요. 나가고 둘 때 이어버리면 다 잡히게 되고요. 자, 그래서 자연스럽게 흑돌들을 공격하면서 두었다면 이 꼬부리는 자리가 워낙 좋기 때문에 어, 백이 확실히 엄청난 우세를 가져가는 중반전을 맞이할 수가 있었는데 아쉽게도 스미레 산단의 판단 미스가 나오면서 김경은 오단의 강수가 결과적으로는 성공을 했다고 볼 수 있고요. 자, 선수를 잡고 뛰어나가니까 흑도 이제는 한숨 돌린 그런 형태가 되었죠.
자, 스미레 사단 붙이고 압박을 계속을, 계속하는데, 자, 붙여두고 이제 호구 쳐서 지킬 수밖에 없죠. 자, 이곳을 붙인 수는 이 좌변 쪽 흑돌과 이 우변 쪽 흑돌을 갈라 놓으면서 공격을 하겠다, 이런 의도로 볼 수가 있겠죠. 네, 좋은 방법입니다. 자, 하나 밀어둘 때 뛰어가고, 저 어쨌든 바둑 자체는 어, 김경은 사 단의 강수가 성공을 하긴 했지만 결국에는 지금 이곳을 젖혀 이은 것도 우하 쪽도 뒷맛이 나쁘고요. 그리고 우변 흑대마도 살아있지 않고요. 그리고 좌변 세점도 굉장히 약한 형태이기 때문에 김경은 오 단으로서는 손을 봐야 될 곳이 세 군데나 있어요. 자, 이제 김경은 오 단이 믿을 만한 부분은 그래도 이 두 점을 잡으면서 확정가가 백보다는 많다는 뜻인데, 그래서 오히려 더 강수를 두어가면서 버티는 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지금 이 우변 좌변 두 대마가 위험한데도 불구하고 우하 쪽을 먼저 집으로 챙겼다는 거는 나는 이제 타개로 승부를 보겠다, 이런 의도로 볼 수가 있겠죠. 자, 이제부터 스미레 사 단의 공격력이 빛을 발할 시간인데요. 자, 이 단 젖혀가면서 계속해서 흑돌을 끊어두는 선택을 하고요. 자, 여기를 밀어갔을 때, 네, 두텁게 일단은 이어둡니다. 자, 여기를 잇지 않으면은, 네, 다른 곳을 두면은 여기를 붙여가는 순간 장문으로 요석 두 점이 잡혀버려요. 그래서 이어두면서 자연스럽게 장문을 지켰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어두자 김경은 오 단도 뻗고요. 자, 이 장면에서 스미레 사 단이 다시 한번 결단을 내릴 부분인데, 자, 일단 중앙 쪽이 뚫리는 게 남아있어요. 그래서 너무나도 당연스러워 보이는 이수지만 이수로는 아래쪽을 막아서 이 하변 세 점을 확실하게 제압을 했다면, 물론 뚫어가면서 흑도 약간은 백에 대한 공격을 노릴 수 있어요. 야, 끊기면은 이 백이 좀 위험하다고 생각을 해서 스미레 사 단이 이곳을 두텁게 지켜둔 것으로 보이는데, 자, 여기를 끊겨도 자, 물어보고요. 입구자로 둘 때 그냥 가만히 한 점을 잡는 수가 좋아요. 왜냐하면 여길 뛰면은 막히고 잡을 때 이 날일자를 당하는 순간 백이 그냥 잡혀버리는 궁도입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가만히 꼬부려서 한 점을 잡게 된다면 뛰어 들어와도 치받고 막을 수밖에 없겠죠. 그 다음에 찌르고 단수 단수 교환을 하고 집을 내면은 살아갈 수가 있는 사활이었어요. 그래서 스미레 사 단도 이렇게 두었다면 확실히 김경은 오 단에게 항복을 받아낼 수가 있는 그런 장면이었는데, 아쉽게도 스미레 사 단이 어 최근에 그 인터뷰도 들었는데 어 무작정 잡으러 가다가 지는 경우가 많았다. 그래서 조금 더 바둑을 두텁게 두고 싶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수가 김경은 오 단에게 흑에게 기회를 준 수가 되었고요.
자, 이 빵 따냄을 선수로 당하니까 입구자로 넘어갈 수밖에 없는데 넘어가는 자세가 너무 빈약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네, 확실히 흑이 집으로 거의 스무 집가량을 선수로 득을 봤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네, 이제는 다시 한번 바둑이 오 대 오의 승부가 돼버렸는데요. 자, 젖혀있고 넣을 때, 자, 이곳을 지키고요. 자, 이제 김경은 오단도 물론 오 대 오의 바둑을 만들긴 했지만 이 좌변 쪽이 통째로 잡히면은 이길 수가 없는 형세예요. 그래서 이 좌변 쪽의 타개 또는 뭔가 끊어가면서 어, 이 돌들의 싸움을 어렵게 만들어야지만 역전, 네, 완벽한 역전에 성공을 할 수 있는 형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끊어가고요. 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여기를 뚫어가는 수밖에 볼 수가 없겠죠. 자, 그래서 뚫어가기 전에 하나 응수를 물어보고요. 자, 그 다음에 이곳을 뚫어가면서 초대형 바꿔치기가 진행이 되는데요. 자, 이곳을 이었을 때 인공지능은 이 자리를 어쨌든 지켜두는 게 조금 정수라고 보고 있어요. 그런데 사람 간의 대국에서 이 자리를 지키게 되면 여기를 붙이고 있고요. 아, 단수치고요. 뭐 이을 때 이렇게 지켜버립니다. 자, 그러면 이 백과 흑대마의 싸움이 일어날 수가 있고요. 아니면은 뭐 흑 입장에서는 그냥 두텁게 지켜야 되나요? 뭐 두텁게 지키더라도 여기를 살려 나오는 맛이 있기 때문에 이 백과 흑의 싸움도 백이 무조건 이긴다고 장담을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뭐 인공지능의 판단은 어떻게 두라고 할까요? 여기 젖히는 수가 더 좋다고 하네요. 젖히고 젖히면 두어가고 둘 때, 아, 이 하변 쪽을 그냥 버리고 여기 젖혀서 승부를 걸게 되는 게 더 좋은 판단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흑의 반발이 무섭기 때문에 스미레 사 단도 먼저 젖혀서 이 하변 쪽 흑도 여덟 점을 챙기는 선택을 하지만 김경은 오 단이 폴짝 뛰어 들어가는 순간 이 좌쪽 백다섯 점이 잡히게 되면서 엄청나게 큰 거의 흑돌 스무 집, 백돌 스무 집, 거의 뭐 총합 사십 집, 그리고 깨진 것까지 비교하자면 거의 오십 집에 가까운 초대형 바꿔치기가 진행이 되는데요. 자, 붙이고 넣을 때 이으면서 어쨌든 좌변 쪽의 집을 선택을 하지만 흑이 잡은 게 너무 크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다섯 점은 잡히는 순간 이 흑대마가 이제 신경 쓸 일 없이 확실히 살아가는 요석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바꿔치기가 진행이 되면서 어쨌든 김경은 오 단이 역전에 드디어 성공을 했다 볼 수 있고요. 자, 단수치고 호구 칠 때 때려내고요. 자, 백도 때려낼 때 이곳을 이제 젖혀갑니다. 자, 이수 굉장히 두터운 수인데, 자, 젖히는 순간 요 자리도 젖히면서 백 한 점을 잡는 수가 생겼고요. 그리고 이 자리가 만약에 흑이 두지 않고 다른 곳, 요런 자리도 굉장히 큰 자리거든요. 하지만 뭐 밀리고 여기까지 막히게 되면은 뭔가 기분 나쁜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귀를 붙이면서 살자고 할 수도 있고요.
자, 그래서 김경은 오 단의 판단이 정확했다 볼 수 있고, 자, 이 자리를 두면서 그 불리하고 불리했던 바둑이 오 대 오의 바둑을 만들고 결국에 김경은 오 단이 역전에 성공을 했는데요. 스미레 사 단으로서도 이 하변 쪽도 크게 잡고 좌변 쪽 세 점도 어쨌든 사이즈가 줄긴 했지만 굉장히 크게 제압을 하고 있는 형태예요. 그래서 일단은 가장 큰 자리를 두면서 계속해서 종반전을 이어가겠다, 이런 의도로 볼 수가 있고요. 자, 하나 물어보고, 네, 이때는 막을 이유가 없겠죠. 막는다면은 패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스미레 사 단도 예, 이런 주변 백돌이 두텁다면은 날일자 정도로 잡으러 가는 게 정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교환만 해주고 좌변 쪽 세 점을 살려가고요. 자, 하나 뚫어갈 때 밀어가면서 효율적으로 지키고 있어요. 백이 이으면은 여길 잇고 둘 때 어떤 수가 있을까요? 네, 흑이 그냥 밀어가는 수가 좋다고 하네요. 젖히고 이을 때 잇고 잡으면은 이런 식으로 끊고 여기도 뭐 먹여치는 수가 남아있죠. 그리고 이 뒷맛을 두고 그냥 늘고 백이 잡을 수밖에 없을 때 이, 네, 상변 쪽 좌상 쪽을 살려두게 된다면 이 중앙 쪽 잡은 거 대비 좌상 쪽이 작지 않기 때문에 이 변화 역시 어, 흑이 괜찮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래서 김경은 오 단의 판단이 정확한 수라고 볼 수 있고요. 스미레 사 단 상변 쪽을 끊어두고, 자, 이 자리를 이제 젖혀가는데 일단 때려두면서 임시 방편으로 확 어, 연결을 해두고요. 자, 여기서 김경은 오 단의 판단이 살짝 아쉬운데, 자, 이 젖히는 수 물론 우변 쪽 한 점을 크게 잡기 때문에 굉장히 큰 자리예요. 하지만 이 수로는 그냥 상변 쪽 두 점을 잡고 우변을 연결할 때 이 우상 쪽 두 점마저 제압을 했다면 김경은 오 단이 한 여덟 집 정도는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그런 형세였는데요. 자, 김경은 오 단의 실수 완착이 등장하자 스미레 사 단이 야금야금 따라갑니다. 자, 상변 쪽을 잡아두고요. 자, 이곳을 막아둘 때 붙이자. 자, 이 장면에서도 김경은 오 단이 그냥 이 두 점을 제압을 했다면 역시나 불리한 바둑이 아니었어요. 네, 역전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유리한 바둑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김경은 오 단이 이곳, 네, 교환을 해두고 여기를 뛰어가는데 이 수가 이제 김경은 오 단의 마지막 패착이 돼버렸습니다. 자, 물론 눈으로 보기에는 이 수가 굉장히 커 보여요. 왜냐면 우상 쪽 두 점을 잡는 게 거의 한 열두 집에서 열세 집 정도 가치지만 이 자리가 어, 모양이 커 보이긴 하지만 그 정도 가치는 안 되거든요. 한 일곱, 여덟 집 정도의 가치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선수를 잡고 그 다음 큰 끝내기를 두었다면은 확실히 김경은 오 단이 승리에 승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장면이었는데요. 자, 아쉽게도 이곳을 뛰자 백이 오히려 역으로 두 점을 잡는 순간 다시 한번 내 치열한 반집 승부 오 대오 싸움이 돼버렸고요. 자, 김경은 오 단으로서는 이곳을 뛰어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백의 집 모양을 파고드는 선택이 좋았는데 조금 의문이에요. 여기를 이제 우상 쪽과 이 뛴 수에 비교를 하더니 자책을 했던 것 같아요.
계속해서 중앙 쪽을 깨 갔다면은 어쨌든 미세하지만 반집 승부가 될 확률이 높았거든요. 근데 김경은 오 단에 조금은 이해할 수 없는 수들이 등장을 하면서 이 자리를 밀어가는데 이 수는 그렇게 크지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은 백이 두더라도 여기 찝는 수가 선수가 돼도 여길 입구자 둬도 이런 식으로 끊어서 잡을 수가 있는 장면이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크지 않은 끝내기를 했기 때문에 김경은 오 단이 확실히 흔들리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자, 선수 교환을 해주고 이 자리 교환을 해주고요. 자, 이제 스미레 사 단도 확실히 판단이 끝났어요. 자, 여기 패를 이제 백 입장에서 이런 식으로 어쨌든 들어가는 뒷맛이 남아있겠죠. 하지만 이 패를 그냥 결행을 하지 않고 흑을 연결시켜 준 다음에 여기 역으로 흑이 두었어야 될 자리를 백이 두고 딱 지키게 되니까 지금은 네, 흑이 이 함점을 한 칸을 뛰어 들어가면서 백의 집을 깨자고 했지만 오히려 붙이고 막아가는 순간 별로 뭐 타격을 입힌 게 끝내기로 이득을 본 게 없고요. 그래서 부랴부랴 중앙 쪽에 조금 어, 어려운 자리를 찔러가지만 여길 끊고 끼워도 뒤로 단수 치면은 백이 확실히 연결이 돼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중앙 쪽의 수까지 뭐 별다른 수가 없기 때문에 스미레 사 단이 이 이후로는 침착하게 마무리를 하면서 결국에는 예, 오 대 오의 승부까지 다시 한번 이어졌는데 어, 스미레 사 단이 결국 네, 세집 반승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자, 김경은 오 단으로서는 초반에 어, 불리한 장면에서 강수를 던져가면서 성공을 거뒀고 다시 한번 이 우변, 좌변, 그리고 우하까지 신경이 쓰이는 장면에서 지금의 형태를 보시면 거의 흑이 둘짜리들은 다 뒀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서 역전에 성공을 했지만 결국 마지막 끝내기 단계에서 조금 어, 이해할 수 없는 수들이 몇 번, 세 번 정도 등장을 하게 되면서 여기 밀어간 수, 뛰어간 수, 그리고 잡지 않은 수, 그 자리들이 결국에 역전의 시발점이 되었고 스미레 사 단이 침착하게 그 역전한 이후로는 예, 바둑을 마무리했던 대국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두 선수 최근에 기세가 굉장히 좋다고 알고 있어요. 김경은 오 단도 거의 뭐 한 십 연승 정도로 이어가다가 최근에 좀 지고 있는데 아무튼 그 기세를 다시 살리길 바라고요. 스미레 사 단도 한국 바둑에 이제 더 이상 적응을 할 필요는 없고 이제 성적으로 보여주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도 두 선수의 선전을 기원하면서 오늘 흑백바둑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표시는 그 영상 하단에 네, 손가락 따봉 표시 있거든요. 그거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